렉사르, 그 상대는 제이라.
후회하게 해드리죠.
사냥을 시작하지.
피카츄는 글쎄요. 피카츄? 필요하나? 잘 모르겠어. 덱에서 부르면 안 되지. 에메리스로 두 배 만들어서 찍어야 되는 건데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
나는 혼자 사냥하지.
날 길들여 보시겠다. 실제가 형성된다.
아니면은 제압기 있는 덱들한테 이길 생각을 하면 안 돼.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. 그게 욕심이면은 이길 방법이 없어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옛날 옛적.
레알로.
엄청난 발견이에요.
이랬는데 다음 드로우가 용족군주 데스윙이면은 이 덱 바로 갖다 버립니다. 미리 말씀드릴게요.
그러던 어느 날.
나는 혼자 사냥하지.
그러던 어느 날.
날 길들여 보시겠다.
이런 거잖아. 저희 지금 사느라 바빠요. 사느라. 저희 지금 멘붕일 거야 저희도. 근데 불땅 아니 차원문에서 참 좋은 거 나왔네. 어뢰 종말에도 내가 잡을 수 있어서 한 거지. 못 잡았으면 안 했지.
무슨 문제 있나요?
지금 한 턴만이라도 빙결 안 하면 죽어요. 예. 매 턴 빙결을 해줘야 돼.
어쩌죠? 어떻게 한다?
엄청난 발견이에요.
이거는 얼방으로 가겠다는 소리죠. 리치왕이 2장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
일단 이거를 빼고 생각합시다.
내 앞에서 전율해라.
해보죠.
맨손으로 덤벼라.
내게 방식을 선.
죽음의 소나기가 나를 부른다. 어디다 쓰라고 저거. 야, 뭐야 저거. 얼방 깔겠다고? 얼방 깔고 안 하네. 핸드 타니까. Hunter resting. Hi. I'm fine. Thank you 군주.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해보죠.
이거는
해보죠.
제가 죽음의 소나기를 가져와야겠어요. 제가 지금 이렇게 한 이유는 깨세라에다가 측방강 타면은 종말이를 잘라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그것 때문에 한 건데 지금 도박 가는 거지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도박이 아니라 다 모았다고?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야. <laughs> 아니 저기요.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저기요? 11장이에요. 11장. 그만두세요. 지금 여기 이거 두 개 중에 하나가 안톤이라고요? 아유, 못 쓰잖아. 끝났어. 퀘스트를 못 쓰잖아! 나가세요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나가시라고요!